예, 안녕하세요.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 최기상입니다. 오늘은 조금 조정을 하고, 예, 엊그제 저희 이제 사무실이 양수리에 생겨가지고, 이제 양수리까지 이제 전국을 넘나드는 동해등의 플랫폼을, 거의 완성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날 갔다가 또 김종석 씨를 만나게 돼가지고, 그때 이제 사무실에 설명을 좀 잠깐 못했는데요. 곤충산업 플랫폼, 조성 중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동해등의 곤충산업 플랫폼이 뭐냐면, 농장 부지 선정부터 농장 건축, 설비, 그 다음에 판매까지 아우르는, 지금은 또 베트남에서 또, 음식물 사료를 좀 보내줄 수 있냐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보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또 유튜브 보고 또 베트남에서 또 연락이 오셔가지고, 되게 잘 되면 이제 세계적으로 나갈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 경기도에 갔었는데,
비가 내리기 시작을 경기도까지 봤잖아.
이제 거기 사무실이고, 저희가 이제 양수리에 이제 자연과 인이란 그런 건축회사하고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좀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동해등에 관한 모든 것, 그 다음에 판매까지, 농가들에겐 판로를, 창업하실 분들에게는 설비와 이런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, 그 다음에 해외에서 이제 음식물 사료를 쓰시고 싶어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베트남의 그 한인들이 동해등의 사업을 많이 시작하고 있다고 그래요, 지금. 그 중에 이제 몇 분이 이제 유튜브 보시고 저희한테 연락 와가지고 동해등의 음식 사료를 한번 알아봐 달라고 그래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농장들도 좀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지금 저한테 이제 최근에 문의가 들어온 게 송어 양식장에서 송어 폐사된 거를 동해등에로 처리하고 싶으시다. 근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운반해가지고 농장에다 갖다 주는 거는 좀 불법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박스 놓고 동해등에 사다가 놓고 좀 처리하셔라. 가지고 지금 알을 구매하셔다가 처리하신다고. 동해등에가 이렇게 쓰임새가 많은 곤충입니다.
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지금 진행 중인 사업은 설비를 지금 자동화하는 사업을 이제 진행 중이고요. 또 기존에 이제 없었던 새로운 설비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원료들을 취급하고 있고, 여러 회사들이 지금 같이 지금 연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하고 같이 하는 회사들이 이렇게 있어요. 이 땅에 자연과인, 의성비료, 아치빌, 건축 설계부터, 그 다음에 이제 여러, 아까 이제 찍으려고 하다가 계속 막 머리가 아파가지고 오늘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잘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이제 찍으려고 하는데 지금도 머리가 <laughs> 정리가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저희가 이제 선진 농업기술의, 대한민국 선진 농업기술의 메카, 경기도에 또 저희가 이제 곤충사업연구소를 또 이렇게 마련하게 돼가지고 경기도에 자주 올라갈 예정입니다. 또 경기도는 여러 가지 이제 기술도 먼저 들어와 있지만 이런 뭐 지원 사업 같은 것들도 지방에 비해서는 되게 좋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경기도는 뭐 서울 경기에 인구의 반절이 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. 아무튼 인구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판매로나 근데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또 좋은 곳이어가지고, 또 양수리 같은 경우는 주말에는 차가 못 들어간다고 그래요. 너무 경치가 좋고 밀려가지고. 아무튼 이제 새로운 그 곤충산업연구소에 가서 또 새로운 내용들이 나오는 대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은 꼭 유튜브를 하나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별 내용은 없지만 한번 찍었습니다. 자, 다음에 이제 경기도 쪽에 계신 분들은 제 경기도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또 좋은 사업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동해등의 거관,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 최성이었습니다.